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그냥 만들진 않고 격리 상황을 만들어 놓고 어, 만들어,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격리를 할 거예요. 격리를 시킬 겁니다. 자, 저는 요거 그대로 다 복사를 해서 가져올 거고요. 그다음 마찬가지로 컨테이너까지는 필요 없고 요것만 어, 가져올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우리가 얘를 이렇게 만들고 있다 했죠? 모바일 메뉴 박스 어딨어? 얘만 가져오죠. 얘만 일단. 자, 얘만 딱 떼놓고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작업을 해줘야 될까요? 자, 일단은 메뉴 마크업부터 해야겠죠. 자, 메뉴 마크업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죠? 그냥 여러분들이 아는 메뉴 마크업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메뉴니까 뭐 내부라고 해주는 게 사실 정석적인 표현이긴 해요. 어, 내부라고. 음. 자, 여기다가 ul, 자, 엘아이를 몇 개 정도 할까요? 한 열 개 정도 할까요? 열 개. 그 다음에 A, href 샵 일 차 메뉴 아이템 공 달러라 쓰겠습니다. 공 달러. 자, 근데 이제 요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어, 이 차 메뉴, 삼 차 메뉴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음, 그래, 삼 차 메뉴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어떻게 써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 얘는 다섯 개만 합시다. 이 차 메뉴 아이템. 요거는 그냥 달러만 할게요. 자, 얘도 어떻게? 여기다가 삼 차 메뉴 아이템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마크업은 이제 계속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많이 해봤죠? 어, 질리도록 했을 거예요. 질리도록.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메뉴 마크업을 이제 간단하게 어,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메뉴가 너무 많으니까, 어, 너무 많으니까 몇 개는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차 메뉴, 얘는 이제 이 차 메뉴가 다섯 개죠. 그냥 얘는 한 세 개 정도만 할까요? 아, 세 개? 세 개 말고, 그래요. 세 개 정도만 합시다. 그래서 요거는 사, 오 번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한 요 정도로 지워주고요. 얘는 한 두 개 정도. 얘는 뭐 하나, 아, 그죠. 얘는 한 요거 요렇게만. 음. 아이템이 이렇게 두 개 정도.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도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막 지우는 거예요. 어, 그렇다 해가지고 일, 이를 지우면 안 됩니다. 어, 순서라는 건 엄연히 존재하기 때문에 어, 그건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되고요. 얘도 한 오, 사는 지워줍시다. 어, 사.
너무 많죠? 다 지우려니까 밑에 것만 지울까요? 아, 너무 위에서부터 지- 거, 위에서부터 지울 걸 그랬나봐요. 다 지우려니까 귀찮네요. 자, 얘는 얘네 같은 경우는 아예 삼 차 메뉴가 없게끔, 요거 두 개는 삼 차 메뉴가 없다. 이런 식으로 지워주면 될 것 같고, 일 차, 이 차 됐어요. 얘도 한 이렇게만 지워볼까요? 얘는 아예 다섯 개를 다, 다 지우고 그냥 대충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어, 대충 이렇게만. 그러면 이제 어, 중구난방으로 조금씩 어, 이렇게 이제 메뉴들이 존재하고 있는 건데, 어, 메뉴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해주는 게 조- 좋을까요? 어, 여기다가 어, 모바일 사이드바 메뉴 구현 시작이라고 적어주는 거. 음. 뭐 이것도 여러분들 아까 정답은 없어요. 어, 근데 저는 이렇게 해야지 덜 헷갈리기 때문에, 내가 작업할 때 덜 헷갈리는 게 중요하지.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짜- 깔아둔다. 자, 보통 요걸 요런 거 작업하려면 뭐부터 해라? 이 차 메뉴, 삼 차 메뉴부터 숨기고 시작하라 했죠? 음, 그죠? 음. 이거부터 하는 거예요, 이거부터. 어, 얘부터 숨기고 시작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꺼번에 이제 줄 수가 있겠죠. 어떻게? ul, li, 그리고 a. 여기를 끊어놨기 때문에 이 차, 삼 차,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다 줄 수 있는 거죠. 자, A는 디스플레이가 뭐다? 인라인이죠. 그래서 display block으로 좀 변경을 해줄게요. 왜요? 패딩을 주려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걸 어, 볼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마우스로 올렸을 때 누가 나오면 된다? 누구한테? 엘아이한테. 자, 여기도 제가 앞에 보면 뚝, 뚝 끊어놨죠? 어, 왜 그래요? 그래야지만 이 차, 이 차 메뉴 마우스 올렸을 때 삼 차 메뉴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죠. 그러면 후손인 유엘의 자식인 엘아이한테 hover 올리면 그의 자식인 유엘은 뭐 나와라. 어떻게? display block이 돼서 나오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나오면 지금 이제 헷갈리죠? 그래서 어떻게? 어, margin left를 한 이십 픽셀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네가 나올 때 이렇게 되겠죠. 나중에 삼 차 메뉴 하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만 더 만들어 줄게요. 뭘 만들어 줄 거냐면 모바일 메뉴 박스 일. 자, 여기다가 애프터 써가지고 자, 컨텐츠 기억나시죠?
아, 이걸 먼저 쓰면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측 끝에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근데 이제 요걸, 요로, 요 녀석을 끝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float이라는 게 있어요. 어, float right라고 여러분들 주게 되면 이 녀석이 알아서 우측 끝으로 갑니다. 어. 그냥 이렇게만 줘도 크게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러면 마우스 올렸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걸 어, 볼 수가 있고요. 어, 일단은 여기까지 만드시면 마크업도 한 거고 그냥 간단한 디자인도 어, 완료가 된 거다. 어차피 나중에 이거 이제 그 사이드바에 집어넣게 되면 딱 줄어들어 가지고 요만큼만 나오게끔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 게 뭐예요? 어, 메뉴 마크업하고 기본 간단 디자인까지 어, 작업을 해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